경기도의 한 아파트.
응?
오늘의 사례자 조미옥 씨를 만났습니다.
네. 맘마 먹고 싶었어요.
육아와 집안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보이는데요. 최근 미옥 씨에겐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애기들 보느라고 바쁘고 제가 좀 정신이 없다 보니까 차 점검을 해야 되는데 신랑도 시간 여유가 안 되고 하니까 차 점검이 지금 제일 고민이긴 해요.
바쁜 일상으로 인해 자동차 관리는 엄두도 못 낸다는 미옥 씨. 과연 현재 차량의 상태는 괜찮은 걸까요? 한눈에 봐도 마모가 심해 보이는 타이어의 모습, 교체가 시급해 보입니다. 눈앞이 깜깜한 미옥 씨를 위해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픽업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옥 씨가 선택한 건 스마트 픽업 서비스. 인터넷을 통한 간편한 신청은 물론 원하는 일정에 맞춰 타이어 안전 점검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 뿐만 아니라 방문 기사가 꼼꼼히 차량을 확인하고 이동과 배송을 책임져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요.
다칠 필요는 없으시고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약속된 장소로 픽업을 와서 기본적인 안전 점검과 타이어 교환까지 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키로수랑 주유량 체크했습니다.
출발 전 꼼꼼한 확인은 필수.
수상한 3,100km 안전운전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시간 절약은 물론 안심하고 맡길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직접 와주셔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니까 너무 편리하고 그리고 서비스 부분에서 되게 안심도 되는 것 같아요. 운전 조심하세요.
자, 드디어 출발!